안녕하세요, 려독입니다. 여러분, 혹시 정품 윈도우 하나 장만하려고 검색하시다가 요런 거 본 적 있으시죠? 정품 윈도우인데 3,000원이래요. 이 제품은 흔히 말하는 코드키 제품인데요. 가격이 정품 가격에 비해 비교도 못할 정도로 싼 데다가 제품 후기를 보면 제대로 되니까 믿고 사라 이런 글들이 2,000개가 넘게 있어요. 17만원대의 정품 윈도우를 사는 사람들은 다 바보라서 많은 돈을 주고 그걸 사는 걸까요? 도대체 누가 왜 이렇게 싸게 팔고 있으며 이걸 사서 사용해도 되는지, 그리고 사용 시의 불이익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어질 내용을 원활히 이해하려면 윈도우의 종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윈도우는 크게 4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FPP, ESD, OEM, DSP. FPP는 처음 사용자용 제품으로 일반적으로 정품 사야지 하면 구매하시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온라인에서 구매가 가능한 풀 패키징 제품이며 포장된 USB를 통해 설치한 후 제공된 카드키에 적힌 제품키로 정품 인증을 합니다. 정품이니 당연히 MS에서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제품 키는 MS 계정에 귀속됩니다. 본체 안 부품을 바꿔도 키가 MS 계정에 등록이 되니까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다만 동시에 PC 두 대에서 사용할 수는 없으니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세요. 두 번째, ESD인데요. ESD는 처음 사용자용 제품과 완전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FPP와 같이 패키지를 받는 제품이 아니라 MS 홈페이지에서 직접 구매하여 제품 키만 이메일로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계정 귀속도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윈도우 10 설치 USB가 있다면 구매한 윈도우에 맞는 버전을 설치하시고 무리 없이 정품 인증이 가능합니다. 기타 사용 조건은 FPP와 전부 같아요. 세 번째, OEM입니다. OEM이란 단어 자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속칭 브랜드 PC라 불리우는 대기업 컴퓨터나 노트북에 탑재되는 정품 윈도우라 보시면 됩니다. 해당 브랜드에 맞게 OS가 최적화되는 경우가 많고, 그렇다 보니 기술 지원도 MS가 아닌 PC 제조사에서 담당을 합니다. 하드웨어에 제품 키가 귀속되기 때문에 부품을 변경할 경우 정품 인증이 풀리고 당연히 개인에게 판매하는 건 금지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부품 변경이란 메인보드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번째, COEM입니다. DSP가 이름만 바뀐 게 이 COEM이에요. 중소규모 조립 PC 업체에 납품되는 라이센스로 사용 조건 등은 OEM이랑 동일해요. 하드웨어 변경 시 인증이 풀리는 것과 최초의 OS가 탑재됐던 PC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요. COEM도 마찬가지로 개인에게 판매하는 건 금지되어 있습니다. 제가 컴파리가 돼서 알게 된 거지만 컴파리 입장에서는 방금 설명한 DSP 제품을 팔았을 때 가장 많이 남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DSP보다는 처음 사용자용이 고객분들께, 우리 소비자들에게 더 좋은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가지 라이선스 중 일반적인 경우에 구매하셔야 하는 건 FPP 혹은 ESD 라이선스입니다. 그러면 쿠팡이나 티몬 등에 보이는 이 3,000원짜리 윈도우는 어떤 라이선스일까요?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자가 주장하기는 USB 메모리 등 불필요한 구성품을 제외하여 유통 마진을 최대한 줄인 뒤 제품 키만 공급하는 해외 병행 수입 정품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거짓말은 안 했다 수준의 말장난이에요. MS 관계자에게 들은 바로는 해외에서 정상적인 경로로 사용된 OEM과 COEM 라이선스 키들이 회사의 파산, 영업 종료 등으로 사용처가 사라지게 되고 합법적이지 못한 경로로 빠져나가서 이렇게 싼 값에 판매되고 있는 걸로 예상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일각에서는 학생용 비영리 라이센스가 유출되어 쓰이는 것이란 주장도 나옵니다. 어쨌건 진실은 이 업자들만이 알겠죠. 모를라나? 아무튼 또 제가 주변에서 주워 들은 바로는 이 카드기, 이 영수증 출력하고 이런 카드기에 들어가는 그 paper, roll paper 있잖아요. 그 롤 페이퍼에 뭐 10,000개, 뭐 몇만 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그게 뭐 10만원, 20만원 이렇게 해서 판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들을 이제 중국이나 이런 데서 사갖고 와가지고 그걸 이제 국내에서 유통을 시킨다, 이런 썰들도 있어요. 아무튼 그래, 이제 이게 뭔지는 알겠다. 근데 진짜로 정품 인증이 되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 려덕이가 직접 구매해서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품 인증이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정품 가격의 100분의 1인데 인증이 되네요. 위에 설명드린 대로 일반 사용자 용도로 나온 제품이 아닌 기업용 OEM, COEM 제품이 비정상적인 경로로 유출이 돼서 최종적으로 저희 손에 들어온 거니까 키가 살아있으니 정품 인증엔 전혀 문제가 없는 겁니다. 막말로다가 그냥 마소 쪽 정품 인증 서버에서 여기가 그 OEM 키를 사간 데인지 아닌지 알 방법이 없는 거죠. 안다고 해도 그걸 일일이 추적해서 잡아내기도 힘든 거고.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비싸게 20만원 돈 주고 ESD나 FPP 버전을 꼭 사야 되는 걸까요? 제가 너무 속이 답답하고 어이가 없어서 DSP키로 인증받은 컴퓨터로 마이크로소프트에 전화 문의를 넣어봤으나 답변 내용이 좀 답답해. 이게 최선인가 싶어요. 추가로 마소 쪽 번역 답변을 하나 올려드리면 이렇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 쉽게 풀이를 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많은 웹사이트 판매자들이 저렴한 비정품 라이센스를 판매하는 걸 알고 있다. 그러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러한 소매업체를 잡아내는 게 매우 어렵고 귀찮기 때문에 굳이 잡으려고 하지 않는다. 우리 마이크로소프트가 할 수 있는 일은 윈도우를 업데이트 할 때 PC 라이선스를 확인하고 이 라이선스가 가짜일 경우 사용자의 윈도우를 밴시킨다. 즉 그냥 못 쓰게 한다. 이거예요. 좀 답답하지만 어찌저찌 마이크로소프트 쪽 의견도 들어봤는데 이제 제가 아는 선에서 이 1,500원, 3,000원 요런 윈도우를 쓰면 안 되는 이유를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언제 차단될지 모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진행형으로 다달이 몇십 개의 키를 차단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쿠팡에서 구매한 제품 키가 언제 사용이 불가능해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돈 주고 쓰던 게 갑자기 밴당하면 짜증나겠죠. 두 번째, 차단이 아니어도 인증이 풀릴 수 있습니다. 윈도우 키를 판매하는 판매자도 그렇고 그 판매자가 키를 구매한 또 다른 판매자도 이미 나간 키를 다시 판매하지 않으리란 법이 없거든요. 실제로 판매된 키들이 몇 개월 단위로 재판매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추측되는 상황이에요. 당장 구매한 키가 이미 다른 사용자가 쓰고 있던 제품 키라 뜨면서 인증 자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야 판매자한테 연락해서 다른 키 달라고 하면 되는 거지만 여차저차해서 판매자가 그냥 사라져버렸다? 그냥 먹튀 당하는 거야. 그 외에도 윈도우의 특정 프로그램이 구동이 안 된다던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마이크로소프트를 통해 공식적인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도 있을 것 같고요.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사업자가 이를 사용할 경우 막대한 벌금을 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1,500원짜리 윈도우의 진실을 확인해 봤습니다. 첫 번째, 정품은 맞지만 기업체에 납품된 걸로 추정되는 걸 개인에게 재판매하고 있다. 두 번째, 판매된 키를 재판매하거나 마이크로소프트 자체의 검수를 통해 키가 무효 처리되어 인증이 풀릴 수 있다. 세 번째, 사용에 지장이 가진 않지만 기능 사용엔 제한이 있다. 네 번째, 정품 아닌 정품, 윈도우계의 홍길동이다. 요 정도로 요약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S에서 저런 판매업체를 대상으로 판매 중지 처리를 내리는 등 지금보다 더욱더 강경하게 대응하지 않는 건 아쉬운 부분인데요. 빅데이터의 중요성이 떠오르는 시대인 만큼 어떤 경로로든 시장의 제품을 유통시켜 데이터 수집과 윈도우 기반의 생태계를 만들어 놓으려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만약 정품 윈도우를 구매하기로 결심하셨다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ESD 버전, 즉 디지털 키를 받아 바로 인증을 진행하는 버전을 구매하시거나 인터넷을 통해 실물 패키지 버전, FPP 버전을 구매해 안에 들어있는 키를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컴퓨터를 아예 새로 구매하시면서 윈도우를 같이 구매하신 경우 FPP 버전에 동봉된 USB로 설치를 진행하시고 마찬가지로 정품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1,500원짜리 윈도우를 사는 건 돈 주고 복돌이 사는 거랑 다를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언제 차단당할지도 모르면서 쓰는 것보단 정품을 쓰는 게 좋겠죠. 유료 백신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윈도우 디펜더와 여러가지 윈도우 기능을 불편함 없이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마땅히 정품을 구매하는 게 맞을 겁니다. 싼 가격에 혹해서 구매하지 말고 한번 구매해서 안전하게 오래오래 사용하도록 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아시겠어요?